창세기 37장 12절로 36절까지 말씀 가운데서 18절부터 24절까지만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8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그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함께 읽습니다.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한 번은 어떤 성도님과 이야기하는데 그분이 자신의 자녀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생인손 같은 존재다라고. 자기에게 생인손 같은 존재다. 굉장히 아주 깊은 어떤 느낌을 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이 생인손이라고 하는 것, 요즘은 정말 많이 안 쓰지만 예전에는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손끝에 생기는 거기 손끝에 염증이 생긴 그런 것인데, 그래서 곱는 것을 말하는데, 이게 손에 생기면 생인손이고요, 발가락에 생기면 생인발이 되는 것이죠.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한 그런 질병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게 손발에 있다 보니까 자꾸 건드리기 때문에 잘 낫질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고통스럽고 불편한데 그것이 정말 어떤 것보다 심합니다. 그게 바로 생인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분이 자기 자녀를 생인손에 비유했다는 것. 예, 그렇죠. 힘든데 그러나 벗어날 수도 없고 외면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는 그 힘든 마음이, 그게 어떤 뜻인지가 그대로 느껴지는 그런 것 때문에 아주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자, 그러고 보고 생각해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는 다 생인손 같은 그런 아픔이 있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그러나 정말 자기 자신 가운데 있는 어떤 것들, 그리고 관계 속에서 정말 끝없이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런 어떤 것들을 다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죠. 요셉에게는 형제들과의 관계가 그랬습니다.
창세기 이야기를 봐도 알 수 있지만 이 형제들과의 관계 문제는요, 평생 요셉을 괴롭히던 바로 그런 문제였습니다. 요셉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신학적으로 말해서 십자가 신앙으로 그것을 이기기 전까지는요, 그를 늘 아프게 하고 그리고 불행하게 하던 그런 존재가 바로 형제들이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요셉의 형제들은 어쩌다가 요셉에게 그렇게 괴로운 생인손 같은 존재들이 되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형제, 한 가족으로 묶어주셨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세상에서 어떤 누구보다 서로에게 힘이 되고 그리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그 반대로 정말 벗어날 수 없이 힘들고 아프고 불행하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을까 하는 것이죠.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보려고 합니다. 성경이 카메라 앵글을 돌리고 있는 걸 따라서 우리도 이제 관점을 요셉에게서 그 형제들에게로 돌리면서 바로 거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생인손 같은 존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마 모두들 먼저 생각하는 것이 나에게 생인손 같은 존재가 무엇이냐, 어떤 사람이냐, 어떤 것이냐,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생각을 다들 먼저 했겠지만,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생인손 같은 존재는 혹시 아닌가 하는 것이죠. 이게 신앙인에게 더 중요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생인손 같은 존재는 아닌가, 이걸 생각하는 것이 신앙적인 어프로치죠. 사람은 정말 자기를 잘 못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누구한테 그렇게 고통을 주고 힘들게 하면서도 말이죠, 정작 자신은 그걸 잘 몰라요. 내가 무슨 고통을 줬느냐, 내가 누굴 힘들게 했느냐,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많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뭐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말 우리 신앙생활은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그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니죠. 궁극적으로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 아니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참 신앙의 사람은요, 항상 잊어서는 안 되는 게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성의 대가들이 했던 유명한 말이 뭡니까? 무엇을 마시든지 먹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거 아니에요.
예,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건 그냥 구호가 아니에요. 실제 그들의 고백이에요. 이게 맞는 것이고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실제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겁니다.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 너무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삶 속에서 그것을 위해서 먼저 생각할 중요한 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것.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표현 그대로 하나님께서 한탄하시지 않게 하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을 보고 한탄하신다면 이건 정말 안 되는 것이죠. 이게 정말 실제적으로 중요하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했는데 그 삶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것인가? 그 답을 예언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 많은 학자들이 말합니다. 예언서 전체의 핵심 구절이 바로 미가서 6장 6절로 8절이라고. 바로 그 예언서의 핵심이라고 하는 미가서 6장 6절로 8절이 그 답을 주고 있어요. 우리 미가서 6장 6절로 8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하나님이 주신 사람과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예, 그 말 아닙니까? 하나님 주신 사람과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된 신앙의 사람이 실제적으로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뭐냐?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논리로 한다면 그렇습니다. 자신이 그 반대로 지체에게 생이손 같은 그런 고통을 주는 혹시 그런 일이 있는가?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다 하는 것처럼 자신이 사랑하는 지체에게 생이손 같은 그런 고통을 주는 존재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다는 것. 왜? 나도 모르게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면서 십자가를 부여잡는 영적인 결단을 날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중요한 것이죠.
요셉의 형제들은 어떻게 하다가 요셉에게 그렇게 아픔을 주는 생인손 같은 존재들이 되었을까? 바로 그 이야기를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런 존재가 되지 않을 수 있는지 그 비밀, 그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지 않을 수 있을까? 첫 번째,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는 것이죠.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솔직히 요셉의 형제들이 그렇게 화가 나고 그리고 막 요셉을 미워하는 거, 그거 그럴만하지 않습니까? 보세요. 우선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편애했잖아요. 심지어 뭐예요? 채색 옷을 지어 요셉에게 입히기까지 했으니까요. 혹시 우리 생각에 아니 그까지 옷이 뭐라고 그렇게까지 막 미워하고 힘들어하느냐, 뭐 그까지 옷 그냥 국제시장 가서 하나 사주면 되는 거 아니냐 할지 모르겠지만 아니죠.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그렇게 특별하게 옷을 지어 입혔다고 하는 건 무슨 뜻이냐? 그렇습니다. 장자권을 줬다는 뜻이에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11번째 아들인 요셉에게 아버지가 그 요셉을 편애한 나머지 장자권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형들이 얼마나 분노했겠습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머니들로부터 내려온 그 치열한 싸움은 차치하고라도 말이죠, 정말 그 자체는 참을 수 없는 어떤 그런 거 아니겠느냐 그 말이죠. 거기에다가 요셉의 행동이 그야말로 철딱서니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형들의 잘못을 갖다가 아버지한테 막 고자질한 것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행동이 정말 미움을 받을 만하다 하는 거예요. 특히 꿈 이야기는요, 그야말로 결정타였습니다. 아무리 그런 꿈을 꿨다 할지라도 형들 앞에서 그런 식으로 떠벌린다는 거, 이건 용서가 안 된다. 자, 하지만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의 공격이라는 것을. 예, 그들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그들의 인생을 파괴하려고 하는 악한 죄의 공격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아야 했다 그 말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분노하다 보면요, 자신들이 분노하는 것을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나는 분노할 수밖에 없어. 나는 미워할 수밖에 없어. 나는 정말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분노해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미워해도 괜찮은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그거는 결국 뭐예요? 어떻게 되었든 간에 죄에게 농락당하고 있는 거니까.
죄에게 농락당하고 있는 거니까. 안타깝게도 요셉의 형제들이 바로 그렇게 농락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죄에게. 그 죄를 이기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결정적으로 뭐예요? 마귀의 미혹을 받고 거기에 넘어가면서, 예, 그들의 평생 짊어질 고통스러운 어떤 그런 이야기, 그리고 뭐예요? 생인손 같은 어떤 그런 존재가 되는 것, 이런 안타까운 일을 벌이고 만 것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 18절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자, 형제들이 그 외딴 곳에서 양을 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뭐 그렇지 않아요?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뭐 양을 친다는 게 뭐예요? 양은 알아서 뜯어 먹으니까 그 옆에서 그냥 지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시간도 많고 그러니까 이야기를 많이 나눴겠죠. 여러분, 예전이나 지금이나 인간은 동일하니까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해봤으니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 했겠어요? 그죠? 예, 상처받은 자들이니까 그 억울한 마음, 그 얘기 했겠죠. 그렇죠? 아버지 야곱에 대해서 성토하고, 그리고 요셉에 대해서 열을 올라가면서 욕을 했겠죠. 근데 참 신기한 것은 그거는 하면 할수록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막 처음에는 뭐 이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하다가 나중에는 뭐 가만둘 수 없다, 나중에는 죽여버리겠다, 막 별소리 다 하면서 막 그냥 그렇게 악한 마음들을 어떤 그런 이 도세지를 막 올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분노를 키웠을 것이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거기에 누가 나타났어요? 요셉이 나타난 겁니다. 이렇게 집에서 멀리 떨어진 외진 곳까지 요셉이 혼자 온 거예요. 즉 이것은 뭘 말하느냐? 자기들이 마음 놓고 자신들의 마음에 있는 미움을 표출할 수 있는, 폭력을 행사해도 괜찮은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 그 얘기죠. 여러분, 묻습니다. 이 상황 누가 만들어줬습니까? 이 상황 누가 만들어줬나요? 아니, 누가 만들어주었든 그렇게 미워하고 증오를 불태우는 가운데 하필이면 그 대상인 요셉이 거기에 나타났다는 거, 이거 심상치 않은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뭔가 수상하지 않습니까? 이거 그냥 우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이건 마귀의 미혹입니다. 마귀가 지금 꼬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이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마음속에 악함과 상함을 가지고 있는데 마침 그 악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그런 경우 말이죠. 이게 마귀가 하는 전형적인 미혹 가운데 하나다 하는 것이죠. 마음에 상처받아서 열받고 있는데 자기도 알아요. 이 상처 마음 이거 자꾸 키워봤자 좋을 거 없는데, 근데 하필이면 만난 사람 보니까 그 사람이 뭐 내 말을 들어주네. 혹은 나하고 비슷한 상처를 가지고 같이 막 얘기해 주니까 그냥 안 하기로 했는데 막 나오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이런 사람 똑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이렇게 막 그냥 서로 이 분한 마음, 억울한 마음, 뭐 섭섭한 마음. 여러분 아세요? 그 만남이 무슨 뜻인지? 그게 마귀 미혹이죠, 사실은. 막 서로 막 그냥 열받고, 예, 그거 마귀가 미혹하는 그 자리예요. 마귀는 그런 식으로 미혹합니다. 우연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마음의 악함을 실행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런 마음속에 어떤 그런 악함이나 혹은 어떤 그런 잘못된 욕망이나 어떤 그런 죄가 있는데, 그런데 마침 뭐예요? 보는 사람이 없어. 들키지 않을 것 같아. 보복당할 염려가 별로 없어 보여. 예, 감추고 숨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이거 마귀의 미혹이죠. 그런데 그때 그 마귀의 미혹을 분별하지 못하고 거기에 넘어가게 되면요, 예, 그 인생 망하는 겁니다. 정말 그 삶의 평생 동안 고통스러운 어떤 일을 벌이거나 생인손 같은 고통을 주는 존재가 되고 마는 것이다. 형제의 마음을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한탄하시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다. 비록 그들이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다 상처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쉽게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정말 그 마귀의 어떤 미혹, 거기에 연약한 사람들 맞아요. 하나님 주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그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과 심지어 증오까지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라면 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인간이 아니잖아요. 아셨어요? 우리가 인간이 아니란 사실을? 예, 우리는 인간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앙인입니다. 이거 큰 차이죠. 우리는 그냥 인간이 아니라 신앙을 가진 인간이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요, 예, 그 상함과 분노를 가지고 신앙인은 마땅히 십자가 앞으로 달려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차이죠.
그냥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걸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말이죠, 십자가 앞으로 달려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악과 연약함을 더 고백하면서 말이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죠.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절대로 그것으로 인해서 마귀에게 농락당하고 이용당하고 무너지는 그런 일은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절대로. 그러기 위해서 말씀드린 대로 무엇보다 우리의 그 상처를 이용해서 우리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미혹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죄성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 죄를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을 통해서, 그리고 그 죄를 자극하는 여러 가지를 통해서 끊임없이 미혹하는 그 악한 궤계를 분별하고, 그리고 거기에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신앙의 모습이에요. 이게 중요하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도박 중독에 걸린 한 남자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정말 여러 번 문제를 일으키고 가정을 힘들게 했어요. 그런데 그 아내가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니까 그 집사님이 나름 은혜를 받고, 그리고 도박을 끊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끊은 거 아닙니다. 다른 중독도 그렇지만 특별히 이 도박 중독은요, 이 정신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mental addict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끊을 수가 없어요. 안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중보기도 하면서 신앙으로 버티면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예, 하지 않고. 그런데 어느 날 미주 한인신문에 기사가 하나 났는데, 그게 뭐냐면 탤런트 오연수 씨가, 아시죠? 오연수 씨라고, 그 남편은 손지창이라고 하는 이 부부가 그때 그 미국에서 이제 있었는데, 그 탤런트 오연수 씨의 친정 어머니가 오연수 씨의 그 맏아들 돌 기념으로 가족 여행을 같이 라스베가스로 갔다가 거기서 그냥 재미 삼아서 땡겼는데 터진 거예요. 슬롯 머신을 땡겼는데 $6 놓고 그 1000만 달러가 나왔어요. 여기서 은혜 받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0억이 나와, 100억이. 그게 신문에 나온 거예요. 대단한 일이라고. 뭐 신문이야 그런 기사 쓸 수 있겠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 그 집사님이 그 기사를 보고 다시 카지노로 가버린 거예요. 그게 자극이 돼가지고 심지어 자기 아내한테 와서 그렇게 기도한 아내 앞에 그 신문 딱 집어던지면서 봐, 그러고 간 거예요.
제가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그분이 다시 도박에 빠졌다는 그 사실도 있지만 그것보다 무엇보다 안타까웠던 것은 그것이 마귀의 미혹이라는 걸 그걸 깨닫지 못하고, 예, 그런 식으로 마귀가 미혹할 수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하고, 아니 알면서도 이기지 못하고 거기에 그냥 넘어간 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마귀는요 이런 식으로 정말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미혹합니다. 여러 가지, 뭐 미디어뿐 아니라 사람 관계뿐 아니라 상황뿐 아니라 뭐 이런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예. 자, 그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에 특히 우리의 그 안에 있는 상처를 이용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분노하고 미워하고 복수하고 고통을 주도록 말이죠. 예, 뭐 보면 말이죠, 어떤 말들 이런 거 보면 다른 말들은 다 들어도 잊어버리면서 그런 말들은 어떻게 기억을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그 생각하면서 말이죠, 거기에 넘어가도록 미혹하는, 그게 마귀의 미혹이에요. 여러분, 이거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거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미혹에 결단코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뭐냐? 죄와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는 거죠. 죄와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형제들이 그렇게 요셉을 죽이려고 할 때에 이것을 만류한 사람이 둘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누구냐? 루벤이었죠. 우리 21절로 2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로 보내려 함이었더라. 자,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유다였습니다. 26절 27절 말씀을 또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자, 여러분 생각에 이 두 사람은 나머지 형제들과 달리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둘은 형제들에 의해서 저질러진 그 엄청난 짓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요셉에게 상처와 고통을 주지 않은 나름 고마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아니죠. 똑같죠. 그들도 동일하게, 예, 요셉에게 고통을 준 생선 같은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들 동일하게 이 일로 인해서 정말 고통당하고 그 삶에 정말 힘든 어려운 그런 아픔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렇게 실패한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악함의 미혹에 다들 넘어가고 있을 때 그때 이게 악하다는 사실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셨고, 그래서 그들은 나름 막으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인데, 그러면 결과 동일하게 똑같이 그렇게 생인손 같은 존재, 그 죄에게 당한 농락당한 존재가 되고만, 그러면 이들의 문제는 뭐냐 그 말이에요. 그렇죠. 죄와 타협을 했다는 것, 그게 문제입니다. 죄와 타협을 했다는 것. 이게 악한 것임을 알았으면 단호하게 그 죄를 끊어내야 되는데 말이죠. 그 악을 끊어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적당히 타협을 한 것이 바로 이 두 사람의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알았으면요, 그것이 마귀의 계획에 어떤 악한 것임을 알았으면요, 그렇습니다. 단호하게 돌아서고 결단하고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두려워서 그랬든, 아니면 그 마음속에 어떤 자기도 갖고 있는 죄의 속성을 이기지 못해서 그랬든, 연약한 성품이라고 하는 그 한계 때문에 그랬든, 죄와 타협을 하니까 결국은 결과는 똑같은 거예요. 지체에게 고통을 주는 생인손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떤 마귀의 공격보다 무서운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자꾸 타협하게 하는 거예요. 적당히 적당히 타협하고 가게 하는, 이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괴로웠습니다. 루벤의 이야기를 쫙 보는데, 그리고 유다의 이야기를 보는데 이게 낯설지 않은 거예요. 왜? 저하고 비슷하니까요. 저도 그렇게 하니까. 죄와 타협할 때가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 분명히 깨닫게 하셨음에도 정말 제 속에 있는 그 죄성 때문에, 연약한 마음 때문에, 갈등하기 싫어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힘들고 힘들고 싶지 않아서 사람한테 어떤 그런 좋은 인상을 주고 싶으니까, 사람들이 무서워서 그래서 자꾸 타협하는, 심지어 어떤 때는 꼼수를 쓰기도 하고, 예, 루벤과 너무 똑같아서, 유다와 너무 똑같아서 너무 괴로웠어요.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말 아시죠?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예, 뭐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공동체에선 특별히 웬만하면 좋은 것이 좋은 것이고 덮고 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또 하나가 있잖아요. 뭐예요? 아닌 건 아닌 것이다가 있잖아요.
이 둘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전 자꾸 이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겁나서, 무서워서, 힘들기 싫어서. 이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설교하면서 전 회개하며 결단합니다. 죄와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잘못된 것, 악한 것임을 알았으면 단호하게 끊어내겠다고 그렇게 결단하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예, 마음이 연약한 거, 예, 알아요 제가. 그러나 그게 악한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겠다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물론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요. 60년 동안 이렇게 살아왔는데 제가 바꿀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성령의 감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죄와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체에게 고통을 주는 생인손과 같은 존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안타까운 그런 신앙이 되지 않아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예, 죄와 타협하지 않아야 한다. 이게 두 번째죠. 오늘 우리는 요셉에게 생인손과 같았던 형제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봤습니다. 나는 혹시 아니냐? 나는 혹시 나도 모르게 마귀에게 이용당하고 농락당하는 그런 상황에 있지는 않은가? 자, 그러면서 십자가 신앙으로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예, 결코 어떤 경우에도 주님이 사랑하라고 주신 지체들에게 아픔을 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인생은 되지 않겠다고 결단코 이 결단을 지금 이 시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